한국인의 대표 시리얼 브랜드 오그레. 주식회사 오그래 농업회사 법인은 바쁜 일상에 지친 현대인들을 위해 건강하고 맛있는 간편 식사 대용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오그레는 우리 몸에 꼭 맞는 먹거리를 고민합니다. 균형 잡힌 한 끼가 지친 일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오그레는 고객들이 믿고 먹을 수 있는 먹거리 생산을 위해 식품 안전관리 해썹 인증, 품질 경영 시스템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인증, 식품 안전관리 시스템 에프에스에스씨 이만 이천 인증 및 논 지엠오, gluten free, 비건, 할랄 인증과 함께 네 건의 특허 등록, 일곱 건의 국내외 상표 등록, 한 건의 디자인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 주식회사 오그래 농업회사 법인은 기업 부설 연구소를 중심으로 다양한 제품 개발과 신소재 발굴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다가올 미래 식문화를 주도하기 위해 마켓 트렌드와 소비자 니즈 분석을 통해 알앤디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전 생애주기 연령별 맞춤형 식품 개발을 통해 보다 세심하게 고객들의 건강을 돌볼 것입니다. 오그레의 시리얼 제품들은 식물성 섬유질을 비롯한 각종 영양소를 다량 함유하고 있는 국내산 현미와 귀리를 주 원료로 사용하여 만들어집니다. 단백질 분말 제품들은 동식물성 프로틴 분말 외에 다양한 종류의 토핑을 추가하여 포만감을 높였습니다. 오그레는 아이에스오 및 해썹 인증을 받은 위생적인 작업 환경에서 안전한 제품만을 최종 납품합니다. 특허받은 퍼핑 공정으로 영양소 파괴는 최소화하였으며 오븐 베이킹으로 원재료의 바삭함은 최대화한 수제 그래놀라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동식물성 단백질의 균형 잡힌 비율을 통해 높은 단백질 함량을 확보했고 다양한 종류의 토핑을 첨가하여 저작감을 높임과 동시에 이 단계 미세화 분말 공정을 실시해 분말의 엉김 현상을 최소화해서 제품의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오그레는 자사 제품뿐 아니라 다양한 위탁 생산도 진행하고 있으며 고객사의 니즈 분석을 통해 제품의 개발 방향을 설정하고 고객사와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 시장의 트렌드를 반영한 레시피를 기획, 개발, 생산합니다. 우리 가족 모두가 건강해지는 아름다운 세상. 오그레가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오그레.